안녕하세요. 실로암교회 정대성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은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다가 탈옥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교회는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 핍박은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중심이 되었던 핍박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헤롯이 그 핍박에 가담하여 교회를 핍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헤롯의 칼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 베드로를 탈옥시키십니다. 그리고 교회를 박해했던 헤롯은 벌레들에게 먹혀 죽임을 당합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십이 장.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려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그러면 그의 천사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복음이 이방인들에게도 전해지면서 교회는 성장하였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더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헤롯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잡아 칼로 죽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잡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 베드로를 옥에서 탈옥시키십니다. 그러나 교회를 핍박한 헤롯은 벌레들에게 잡아먹혔습니다. 교회는 핍박 속에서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였고 오히려 핍박을 한 헤롯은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더 힘이 강해 보였던 헤롯이 망하고 힘이 약해 보였던 교회가 흥하게 된 것입니다. 교회는 승리하였습니다. 과연 교회가 무엇을 했기에 교회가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은 모여 기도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서 교회를 핍박하는 헤롯에 저항하기 위해서 힘을 모은 것이 아니라 그들은 모여서 기도하였습니다. 핍박으로 인하여 저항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보기에는 힘이 없어 그저 기도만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전혀 힘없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교회는 늘 모여서 기도하였습니다. 그 기도를 통하여 모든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핍박에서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함께 모여 기도했기 때문에 교회는 그 핍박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기도가 진정한 힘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힘없어 보이지만 가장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교회에 위기가 왔지만 함께 기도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위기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더 기도하게 하여 교회를 이끄십니다. 오늘 하루 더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함께 암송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나는 택함을 받은 자라는 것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